안녕하세요. 사유하다입니다. 오늘은 제 아내 이야기를 살짝 해볼까 합니다. 아내와 연애하면서 그래, 이런 여자라면 결혼을 해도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제게 꾸준히 보여준 모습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끔은 무관심이라고 느껴지기도 한 기다림입니다. 사랑에는 그 사람을 걱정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향한 불안함이나 걱정, 혹은 잘 되었으면 하는 그 바람이 종종 상대방을 못 믿어하거나 의심하는 모습으로 비치기도 합니다. 적어도 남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예를 들어보면 목적지를 못 찾아 헤매고 있는 남자친구에게 지나가는 사람에게 길을 물어보자고 한다거나 고장난 전자제품을 고쳐보려는 남편에게 기사님을 부르자고 권하는 상황 등이 대표적이죠. 물론 매사에 그렇게 반응하는 남자는 거의 없겠지만 현재의 심리 상태나 서로의 관계가 원활하냐에 따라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생각의 차이는 일상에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그 빈도가 잦아지면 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여자의 걱정과 조언은 잔소리와 간섭이 되고 상대는 점점 더 움츠러들고 피하려고만 하게 될 겁니다. 남자에게 있어 내 여자에게 매사에 의심받고 신뢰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은 관계 유지에 치명적입니다. 제 아내는 제가 요즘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일을 벌이려고 하는지 말하기 전까지는 절대 먼저 묻지 않습니다. 가끔은 아, 나한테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 라는 오해와 섭섭함이 생길 정도로요. 당신은 언제나 알아서 잘하니까. 때론 남보듯 하는 그 무관심이 사실은 나란 사람의 절대적인 신뢰라는 것을 알게 된 뒤로는 섭섭함이 든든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를 향한 아내의 믿음은 옳고 그름의 가치 판단이 전제된 상태에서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결정하는 일 자체를 결과와 상관없이 전적으로 믿어주고 또 따라주는 것이죠. 그 마음이 항상 고맙습니다. 신기한 건 제게 부여된 그 판단과 결정권이 저를 무소불위의 권력을 쥔 독불장군으로 만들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내의 생각도 들어보고 싶어지고 무엇이든 더 의논해서 결정하고 싶어지게 만듭니다. 상대가 지치고 힘들어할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있더라도 때로는 기다림도 필요합니다. 먼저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옆에서 묵묵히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시간을 줘야 하는 것이죠.
아무 말 없이 기다려주는 여유 있는 모습이 상대에게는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 마음을 한결 가볍게 해줄 수 있는 치료제가 되기도 합니다. 칭찬이 고래를 춤추게 하는 것처럼 내 여자의 믿음은 남자에게 용기와 힘을 북돋는 최면을 걸어줍니다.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는 진부한 표현처럼 남자가 사랑받는 여자에게 어떤 존재이기를 원하는지 이해하고 공감해준다면 더 오래도록 서로를 신뢰하고 또 신뢰받는 관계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한다면 버텨주세요. 힘들어할 때 어떤 좋은 위로의 말을 해서 그것을 빨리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아파하는 그 모습, 힘들어하는 그 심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주고 같이 버텨주세요. 그 마음을 공감해주고 함께 버텨만 주어도 그 사람은 큰 위로를 받고 스스로 알아서 변화의 길을 찾습니다. 혜민 스님의 완벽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사랑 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